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관우도령입니다. 오늘도요 무엇이든 관우도령이에요. <laughs> 그 커뮤니티에 고지한 대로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써주신 거를 제가 한번 골라보려고 그래요. 요거 해볼게요. 요거. 요즘 부쩍 무업과 관련된 콘텐츠들이 많이 찾아보고 관심이 가게 되면서 나의 사주에 맞는 직장이라든지 미래가 궁금해서 건강, 금전, 애정 등등 여러 플랫폼을 통해서 점사를 봤는데 줄곧 저보고 우리 같은 무업을 가게 될 거라고 하시는 점사를 받고는 하신대요. 그리고 외갓집 쪽에 저희처럼 이렇게 무업을 하시는 분이 계시기도 하다고 하고요. 놀랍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타로 카드가 관심이 가서 막 이렇게 글을 써주신 분이 계셔. 무업과 타로 카드가 같은 맥락이냐, 맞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질문하신 분이 있는데, 신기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 신을 받아야 되냐 우리처럼, 아니면은 뭐 타로나 뭐 철학, 역학으로 풀어먹어도 되냐, 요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그거는 개개인 사주를 넣어봐야 되고 가족력을 다 봐야 돼요. 점사를 봐서. 이 글로만 어떻게 제가 정의를 못 내드려. 왜냐면 정말 신이 내려왔는데 타로로 푼대. 그럼 이게 될까요? 안 되거든. 또 다른 분들은 우리 무당처럼 막 멋있게 하고 싶은데 겉모습이 멋있고 화려하니까, 근데 신이 안 내렸는데 어떡하냐, 그 정도 신기밖에 없는데. 이게 참 애매한 경계선 같아요. 요새 뭐 신굿 오디션, 서바이벌 이런 거 보면 다 꽃갈모자 쓰신 할머니부터 내려오신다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요. 내 조상신에서 먼저 내려와야 자연신, 천신도 오시는겨. 절대로 내 조상신이 없는데 자연신, 천신이 오지 않아. 이 말은 가족력을 먼저 봐야 된다는 거야. 집안에서 우리처럼 무당을 했던 줄기가 있다라든지 갑자기 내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집안을 넣어봐야 되고, 그리고 집안의 무당을 대대로 했어도 내가 무당을 꼭 해야 되는 법은 없어요. 반대로 우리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가 우리 집엔 무당 없었대. 눈 씻고 쳐다봐도 진짜 없대. 이런 분들도 신이 갑자기 내려. 이거는 누가 정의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게 참 애매모호한 경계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 그 이분이 또 그래요. 무업과 타로 카드가 같은 맥락이냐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 엄연히 달라요. 신을 모신 자와 안 모신 자의 차이야. 그러면은 행동부터 다 바뀌거든. 조금씩 바뀌거든. 말투도 바뀌고 나도 모르게 뭐가 튀어나와, 무당들은. 근데 타로 카드는 그게 아니란 말이지. 그래서 이분이 또 물어보신 게, 타로를 하다 보면 직관력이 생겨서 신이 오냐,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거의 없죠. 그게 맞다라고 그러시면 타로 카드, 타로 마스터들은 거의 절반은 신이 와야지. 그러지 않아요. 제가 이거를 왜 질문 답변을 하냐면, 우리 하리신녀가 타로 마스터였잖아요. 그런 분들 중에 신기가 있어서 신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 있어, 간혹. 그래서 이거를 제가 질문 답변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두 번째 질문 갈게요, 여러분들. 관우도령님, 쌍둥이들은 같은 인생을 살게 되는지 아니면 전혀 다른 인생을 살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이거 너무 좋아요. 왜냐면 너무 달라. 한 분은 만약에 공부를 잘해가지고 관운이 들어오는 사람이 있다면 그 나머지 쌍둥이는 공부의 기질이 아예 없어. 아니면은 말재주가 너무 많아서 영업으로 먹고 살아야 되는 분들도 있거든. 1초 차이여도 뭐 10초 차이여도 1분 차이여도 뭐 일란성이든 이란성이든 다 달라. 그러니까 손님들이 그래요. 한날 한시에 태어나고 같은 배에서 태어나고 같은 형제인데 쌍둥이니까 왜 그렇게 달라요? 라고 물으셔. 저도 이거는 1 더하기 1은 2입니다처럼 공식이 있어서 설명해 드렸으면 좋겠어. 근데 이분들이 아니라고 그러는데 어떡하냐. 근데 그게 실제로 맞아. 점사 보시러 온 손님이 보면 그게 맞아, 우리 무당 말이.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제 생각에는 그래요, 여러분. 물론 삼신이 내려야지 아이가 생기는 것도 맞지만 우리 음과 양의 이치라고 그러잖아. 우리 살아가는 우리 지구는 뭐 어떤 음의 기운이 강하면 양의 기운이 약하고 양의 기운이 강하면 음의 기운이 약해. 그리고 막 오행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사주 철학에는. 이런 거를 다 종합해 본 결과 한 달 한시에 같은 배에서 같은 피로 태어난 우리 형제일지라도 쌍둥이 형이 뭐가 뛰어나면 쌍둥이 동생은 다른 게 뛰어나게 태어나. 두 개 다 똑같게 태어나지를 않게끔 만들으셔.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이치인 것 같아. 쌍둥이도 똑같고 형제도 다 똑같고 다 똑같다면, 아니 누구는 공부 잘하고 누구는 공부 못하는 사람이 왜 있어? 누구는 잘 살고 누구는 못 살고, 그치? 뭐가 하나가 뛰어나면 이 사람은 다른 부분이 뛰어난 거야. 그래서 공부 잘하는 형이 있어, 쌍둥이 형. 공부 못하는 동생이 있어. 이 공부 못하는 동생은 말재주, 손재주가 뛰어나고 인간 눈치가 뛰어나. 근데 공부 잘하는 형은 인간 눈치 제로에 사회성 결여에 이런 부분이 있기도 해. 사실 공부 머리만 뛰어난 분들이 있어. 그래서 이게 그냥 이치 않을까 싶어. 무당이 하는 이 무업 자체가 다른 그런 업종처럼 딱 학술적으로, 문학적으로 딱 정해져 있는 틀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의 뜻을 다 헤아릴 수는 없어요. 다만 서로 존중을 하고 마음이 통하면 그래도 사주팔자는 좋게 좋게 풀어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결론은 쌍둥이라도 사주는 다르다. 오늘도 무엇이든 관우도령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제가 다음에 또 공지를 올려놓을게요. 궁금한 거, 신박한 거, 맨날 똑같은 거 말고 여러분들 이런 거 올려주시면 제가 채택해서 답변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다음 공지 때 많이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이전에 채택 안 되신 분들 있잖아요. 한 번 더 올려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한번 최대한 해볼게요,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에 돌아올게요. 여러분들 안녕.